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하나님의 특별한 장막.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서 많은 후손들이 생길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 후손들을 통해 온 세상이 축복을 받게 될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네, 지금 그 후손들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랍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기쁜 소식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렸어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모든 율법과 명령에 순종해야 합니다. 예, 하겠습니다. 네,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을 향해 여행할 때 계속 장막에서 생활을 했어요. 그들은 계속 여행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드릴 건물을 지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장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장막의 바깥은 염소 가죽으로 덮여 있고 안에는 아름답게 수놓여진 커튼과 금, 은으로 장식되어 있었어요. 여러분, 지금 장막의 모습 상상하고 있나요? 금으로 덮여 있는 제단에서는 향이 태워졌어요. 그리고 장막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두꺼운 커튼으로 닫혀 있었는데요. 여기가 어디냐고요? 그들은 이곳을 지성소라고 불렀어요. 지성소 안에는 금으로 만든 상자가 있었어요.